하늘에서 오느라 너무 힘드네. 네, 안녕하세요. 화물하는 현수TV의 이현수 과장입니다. 오늘은 차량을 설명드릴 건데요. 이 수많은 차량들 중에 오늘은 정말 좋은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이제 만나보실까요? 오늘 차량은 바로 메가트럭 4.5톤 냉동탑 wing body입니다. 이제 이 차량에 대해 소개하기 전에 이 줄 이어폰에 대해 말이 많은데요. 이거는 저희가 자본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촬영을 많이 해서 차를 많이 팔고 해서 새로운 마이크를 구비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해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메가트럭 4.5톤 무려 2018년식입니다. 그리고 35만 킬로를 뛰었고요. 35만 킬로로 하면 여러분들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시겠지만 35만 킬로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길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다시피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가격은 원래 신차 가격은 7천만 원 정도지만 이 차량은 특별합니다. 무려 1억 5천만 원입니다. 1억 5천만 원. 그 이유를 일단 설명드릴 건데요. 일단은 차를 보시고 가시죠. 네, 이제 이 차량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차량은 제일 중요한 뼈대, 프레임이라 하죠. 프레임 한번 보러 가실까요? 여기 한번 보여주실까요? 프레임 보시면 정말 부식 하나 없고 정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앞쪽에도 보시면 전혀 부식에 대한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바퀴가 너무 많잖아요. 이렇게 보면 여기가 4개입니다. 근데 이게 떠 있죠. 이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너무 무거운 짐을 실었을 때 이 바퀴가 버튼을 누르게 되면 내려오게 됩니다. 그럼 바퀴가 총 하나, 둘, 셋, 넷, 앞에 2개, 6개 해서 총 10개입니다. 10개인 이유는 너무 많은 짐을 실었을 때 무게를 분산시키기 위해 진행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제일 메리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가 wing body잖아요. 1억 5천만 원이라서 다들 놀라실 수 있는데 정말 좋은, 여기 보시면 스테인리스 되어 있습니다. 안에랑 이 겉에 부식을 막기 위해 다 전체 다 해놨고요. 이것 때문에 차량 가격이 엄청 비싼 겁니다. wing body를 열어드릴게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wing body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좀 멀리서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네, 이게 다 올라간 거고요. 이 안에 다 스테인리스로 전부 다 되어 있습니다. 부식 하나 없는 걸 발견할 수 있죠. 보시다시피 올라갈 때 무슨 트랜스포머 같아요. 그리고 냉동기도 하나가 아니라 두 개입니다. 왜냐면 좀 더 빨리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필요한 거고요. 와, 여기서 무슨 자도 되겠어요. 에어컨도 있고. <laughs> 그리고 보시면 여기 벽면이 전부 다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습니다. 부식이 하나 없어요. 스테인리스를 사용하는 이유는 부식을 막기 위함이고요. 이게 가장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올라가서 제원을 재드릴게요. 이게 길이 너비를 정말 중요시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이제 제원을 재드리도록 할 건데요. 너무 길어가지고 아마 반반 나눠서 재야 될 거예요. 일단 한번 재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5m고요. 이렇게 잰 다음에 끌어와서 대충 여기까지. 그러면 3170이니까 5m 더하기 3170은 8m 10cm 정도 되겠네요. 네, 8m 10cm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너비를 재드릴게요. 너비. 이게 정말 넓어가지고 여기서부터 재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2280 정도 나오는 거 볼 수 있죠? 2280이면 2m 30 조금 덜 됐네요. 그리고 마지막 높이 재드리겠습니다. 이게 정말 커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이시나요? 끝에 2500, 2m 50cm죠? 제 키가 한 190 정도 되니까 별로 차이, 이 정도 재원이 됐고요. 이제는 안에 내부를 보여드릴 거예요. 네, 이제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냉동기 하나, 상태 정말 깔끔하죠? 하나, 그리고 여기도 하나. 냉동기가 두 개예요. 냉동기가 두 개인데 이거는 온도가 빨리 떨어지기 때문에 강한 메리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는 내부를 보여드릴 건데요. 내부 옵션도 장난 아니에요. 한번 보러 가실까요? 네, 이제 내부에 들어가기 앞서 여기에 대해서도 옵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통풍 시트도 있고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4.5톤에 이런 거 있는 거 흔하지 않죠? 이 의자는 에어로 작용되기 때문에 방지턱을 넘을 때 왔다 갔다 같이 해줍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넘어갈 수 있고요. 이제 내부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 거예요. 내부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이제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요. 일단 먼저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시동을 걸어봤는데요. 시동을 건지도 모를 정도로 정말 부드럽게 걸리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아까 보인 냉동기가 두 개였잖아요. 여기 한번 보시죠. 여기 깊숙이 있거든요. 여기 하나, 둘, 이렇게 작동시키는 거고요. 여기 세팅을 누르시고 여기서 마이너스로 더 설정하시면, 그리고 세팅 값을 눌러주면 이제 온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네, 이렇게 작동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에 버튼 한번 보이시나요? 여기 버튼이 있는데 여기 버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게 에코 롤이라고 해요. 이거는 엔진 고유 마찰 저항 제거를 위해 다른 연료를 분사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내리막길 및 평지 탄력 주행거리를 증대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듀얼 파워예요. 듀얼 파워. 이거는 뭐냐? 연비 모드와 퍼포먼스 모드 운영으로 하는 건데요. 도로 및 여건에 따라 주행자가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요. 네, 이런 장점이 있고, 네, 이 정도에 대한 지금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에어기 때문에 정말 푹신해요. 덤블링장 온 것 같이. 그리고 만약에 피곤하신 분들을 위해서 뒤에 지금 이렇게 편안하게 마련되어 있어요. 여기서 뒤로 누우셔서 쉴 수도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게 보시면 에어 브레이크입니다. 사이드라고 하죠. 이걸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브레이크 잡아주고 내린 겁니다. 이제 기아를 넣고 출발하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미션을 봐야죠. 미션을 보여드릴 건데 일단 기아가 들어가는지 잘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클러치를 밟고 한번 여기 보여주시겠어요? 2단, 3단, 4단, 그리고 후진은 쭉 당겨서 뒤로 가주는 겁니다. 뭐 이 정도면 전혀 기아 들어가는데 문제가 없죠? 네, 이 정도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엔진룸 보여드릴 거예요. 엔진룸은 그때 같이 여는 게 아니라 에어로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엔진룸 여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엔진룸은 여기 보시면 여기 스위치가 있어요. 스위치를 올리면 올라가고 내리면 내려가고 하는 방식인데요. 이거는 정말 좋은 점이 제가 들지 않아도 돼요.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건데요. 완전 지금 트랜스포머 같아요. 완전 신기하고 완전 깔끔하죠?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다 올라갔으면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런 데 보시면 원래 누유가 있다고 했잖아요. 보시면 누유가 전혀 하나도 없습니다. 반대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반대쪽으로 왔는데 여기도 보시면 누유가 하나 일체 없는 거 보이시죠? 이 정도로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벨트 쪽도 지금 뭐 잡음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상태면 정말 훌륭하다고 할 수 있어요. 정말 훌륭한 상태고 가져가시면 기름만 넣고 타시면 돼요. 그 정도가 메리트가 있고요. 이제 엔진룸 내리고 이제 마지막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차량에 대한 리뷰를 마쳐볼 건데요. 이 차량에 대한 걸 설명드리기 전에 이 차량은 정말 웅장하고 정말 가져가도 손색 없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스펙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2018년식 35만 킬로고요. 전혀 많은 키로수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이 차량도 궁금하시다 싶으시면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항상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이상 화물하는 현수TV였습니다.